네, 오늘은 양화진에 왔습니다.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 왔습니다. 2호선 합정역에서 내려서 지나가는 그 선로를 따라서 옆으로 조금 걸어오면 5분이면은 도착합니다. 지하철 2호선 합정역에서 내리면 되고요. 여기는 이름하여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올해가 한국 선교가 시작된 지가 140년이 되는, 지금으로부터 140년 전 그 부활절날, 공식적인 선교사 4명이 도착하죠. 이름만 얘기하면 아펜젤러, 그리고 스크랜튼 모자, 그리고 언더우드, 4명의 선교사가 배를 타고 들어옵니다. 지금 돌아보려고 하는 분들이 그 중에 아펜젤러 가족묘가 있고요. C12, 언더우드 가족묘가 있고요. F25, 그 다음에 스크랜튼네 B44, 다 여기, 아펜젤러, 언더우드, 스크랜튼과 관련되는 가족묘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 가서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이외에도 유명한 허버트라든가 또 베델이라든가 무어 선교사라든가 레이놀즈라는 선교사들의 가족묘가 또한 여기에 있어서 눈에 띄면 제가 그 앞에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입니다. 지금부터 140여 년 전에 이 동양, 특히 중국, 인도, 그리고 잘 알려지지 않았던 조선의 선교를 위해서 나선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언더우드는 원래는 중국 내지 선교를 희망을 했던 것 같은데 여의치가 않아서 그 자기가 속했던 교단이 아닌 그 뉴저지에 있는 뉴 브런즈윅 신학교라고 있는데, 거기가 교단이 장로교 교단은 맞는데 조금 다른 교단을 통해서 이곳에 도착하게 되죠. 그리고 스크랜튼 모자는 감리교 선교사입니다. 스크랜튼은 어머니하고 아들이, 어머니가 교육자였고 아들은 의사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 조선의 임금이었던 고종이 허락한 게 교육과 의료에 한해서 선교를 허용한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그 방침에 따라서 미국에서 이 선교사를 보낼 때 의사하고 교육자하고를 보내게 된 거죠. 그래서 스크랜튼 모자는 이곳에 와서 교육에 어머니는 전념하고 아들은 의료의 의술을 베풀면서 교회를 세우죠. 그 세웠던 교회 이름이 바로 남대문에 있는 지금 옛날 세로나 백화점짜리에 있는 상동교회, 상동교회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같은 감리교 선교사였던 이 아펜젤러, 아펜젤러는 이 정동제일교회, 지금의 덕수궁 돌담길에 있는 아주 고즈넉히 조용히 그러나 가장 오래된 교회 중에 하나인 정동교회 제일교회를 세우게 되죠. 그리고 교육을 표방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세운 학교가 바로 배재학원입니다. 그래서 배재대학교, 배재 중고등학교를 이제 세우게 되죠. 언더우드 또한 교육자로서 온 거예요. 그래서 공식적으로는 교육을 위해서 왔기 때문에 그래서 만든 고등학교가 이제 나중에 경신, 그리고 이 지금의 연세대학교, 연희학당을 만들게 되는 그 장본인이 바로 언더우드입니다. 그래서 언더우드는 원래는 NYU 뉴욕대학교 출신이에요. 그래서 학사학위는 NYU, 그리고 신학교는 이 아까 얘기했던 그 뉴저지에 있는 뉴브런즈윅을 졸업하고 거기서 파송을 받아서 이제 한국 땅으로 오게 되죠. 그래서 각각 어디에다가 가족을 해놨는지 모르니까 눈에 띄는 대로 순서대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베델입니다. 언스트 베델. 언스트가 들어가면 유대인 냄새가 풀풀 나네요. 베델, 유대인입니다. 베스엘, 엘, 엘 하나님, 하나님의 집, 이런 뜻이에요. 베델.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사실은 유대인 크리스천이네요. 그러면 그래서 베델이 그 유명한 대한매일 신보의 사장으로 이제 우리나라 독립에 큰 영향을 줬기 때문에 나중에 건국훈장 대통령장을 독립유공자의 일원으로 받게 되는, 그래서 아마도 그 한국의 대한민국에 크게 기여한 인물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제일 먼저 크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순번에 관계없이 눈에 띄는 대로 자, 여기는 호머 허버트. 이분이 없었으면, 호머 허버트가 없었으면 그 유명한 그 한국의 일제 그 불법 한국 점거, 조선 점거를 만방에 알렸던 바로 헤이그 밀사 사건에 실질적으로 뒤에서 모든 것을 조종력을 했던 협력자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허버트예요. 이분은 너무 한국을 사랑한 나머지 이분이 한 업적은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한글 사전도 만들었고, 그 다음에 한글이 띄어쓰기를 안 하니까 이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이래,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되니까 그거 띄어쓰기를 이제 만들었던 분도 이분이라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호머 허버트는 교육자이면서 외교관의 역할도 충분히 했던 그런 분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쭉 둘러보겠습니다. 세뮤얼 무어. 아, 이분은 얘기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세뮤얼 무어. 지금 이 마포, 여기서 얼마 안 떨어지지 않은 마포 동막골, 예, 동막골에 교회가 하나 세워져요. 그래서 지금도 있어요. 동막교회라고. 거기에 이제 선교사이자 목사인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 마포 나루에서 가깝거든요. 이 양화진도, 진이란 말이 이 포트인 거예요. 포트이기 때문에 배가 많이 드나들던 곳이었기 때문에 이 여러 가지 물자를 운반하고 하던, 그래서 이 마포나루 쪽에 이제 외국인 선교사들이 많이 이제 보이는데, 그 중에 이제 그 동막골 언덕, 다시 말해서 그 동막교회를 짓고, 그 당시에 동막이라는 게 독막이에요. 사실은 동막이 아니라. 그러니까 독을 만들던 항아리를 만들던 곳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시장도 형성되고, 그러니까 거기에 뭐가 있었냐면 도축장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부처라고 하는 직업은 사실은 굉장히 천시되던 직업이었는데, 거기서 이제 발생하는 그 유명한 인물이 누구냐면, 그 최초의 의사도 되기도 하고 또 미국에 유학도 이제 가게 되는, 일단 이분에 대한 이야기를 여기다 적어놨습니다. 무어 선교사 로즈 에일리 여사와 함께 1892년 32살 때 이곳에 도착을 했다. 고종 황제에게 백정 신분 제한 철폐를 단언했다. 그래서 동막교회를 세웠다. 마포에 1906년에 그가 소천되었을 때 미 북장로교회 선교부가 지정한 그의 기념교회가 바로 동막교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승동교회가 종로에 생길 때, 그리고 동막교회가 힘을 합쳐서 이 추모비를 세웠다. 그래서 승동교회, 동막교회 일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박서양인가 그렇죠? 그 박서양, 박성춘, 아, 여기 있네요. 백정으로 천시받던 박성춘, 나중에 승동교회의 장로가 되었다. 그리고 그 아들이었던 박서양은 그 에이비슨 선교사. 에이비슨 누구냐면 연세 세브란스 병원, 지금의 연세병원, 연세대학병원을 세운 분이에요. 그 에이비슨이 세운 제중원 의학교, 다시 말해서 세브란스 전신이에요. 거기를 졸업하고 의사가 되었다. 그래서 바로 이분은, 무어 선교사는 뭘로 유명하냐면 천민으로 낙인받았던 백정, 그 신분철폐에 앞장섰던 분으로, 그래서 그를 통해서 그 박서양이라고 하는 최초의 초기에 의사가 탄생하게 됩니다. 출신은 비록 백정이었지만 가장 높은 사람을 살리는 그런 일을 한 박서양을 배출한 그 시작점이 바로 이 사무엘 무어 선교사가 있고, 그를 기념하는 교회는 처음은 이제 동막교회, 나중에는 승동교회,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자, 다음에 일단 요쪽 라인부터 쭉 한 바퀴씩 돌겠습니다. 이름을 알 수가 없네요. 이쪽으로 돌겠습니다. 윌리엄 제임스 홀. 자, C 묘역에, 아펜젤러 패밀리가 있네요. 예, 네, 아펜젤러 family C11, 12입니다.
클라라, 아그네스, 릴리안, 아펜젤러 여기 있네요. 예, 아펜젤러. 여기 써 있네요. 네네, 조금 전에 얘기했던 부활절 아침, 85년 부활절 아침에 이곳에 왔습니다. 네, 그것이 이 아펜젤러의 첫 기도. 그 밑에 보면 배재학당의 엠블럼이 있습니다. 예. HD 아펜젤러? 원 이름을 볼게요. 아펜젤러, HD는 뭘까요? HD, 헨리 다치, 헨리 다치 아펜젤러. 그러면 아펜젤러의 아들일까요? 그러면? 그러니까 여기는 루즈 아펜젤러. 그러니까 그 다음 세대, 그러네요. 1889년 11월 6일부터 1953년까지 살았으니까, 우리가 아는 아펜젤러는 1885년에 이미 여기 와서 선교사로 있었으니까 그의 가족이라 이 말이죠. 아마 아들일 것 같습니다. 헨리 다치 아펜젤러. 그리고 그 패밀리 중에 루스 노블 아펜젤러가 있고 앨리스 리베카 아펜젤러가 있네요. 며느리가 되든지 그렇겠네요. 자, 그래서 이 아펜젤러는 그 아까 얘기했던 이 스크랜튼 모자와 함께 감리교 선교사로 이곳에 오게 됩니다. 그래서 감리교 선교사들은 비교적 잘 준비해서 왔던 선교사들이에요. 그 계기는 바로 민영익과 관련이 있습니다. 민영익 일행단, 다시 말해서 1882년에 미국하고 조선이 수교 통상조약을 하면서 그들을 미국에 초청을 했거든요. 그래서 답방 형태로 83년에 방미 사절단이 꾸려져요. 그걸 견미사절단 또는 보빙사라는 이름으로 오게 되는데, 그때 그 수행단의 리더가 바로 민영익이에요. 그 민영익은 그 민비, 명성황후의 생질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왕족인 거예요. 황족인 거죠. 이제 대한제국을 선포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민영익 일행단이 이제 조선에서 배를 타고 제물포에서 출항해서 일본 요코하마를 거쳐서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했고, 거기서 환영연을 받고 이제 다시 기차를 타고 이 워싱턴 DC까지, 뉴욕 워싱턴 DC까지 오게 될 때 그 기간 중에 누가 있었냐면 바로 이 감리교에, 일본에서 감리교를 전파하고 있었던 선교사가 있었어요. 그 선교사의 이름이 가우처 목사입니다. 그래서 가우처 목사가 이게 한국의 조선 옷을 입고 있는, 도포를 입고 있었던 그 민영익 일행단을 보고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너들 뭐냐? <laughs> 그랬더니, 아, 우리는 대통령을 만나러 가는, 그 당시에 대통령은 누구였냐면은 부통령으로 있다가 뜻하지 않게 이제 그 전임자가 암살당하는 바람에 대통령이 되었던 그 대통령을 만나러 오던 중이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 가우처 목사가 하는 말이, 아, 우리는 일본에서 지금 아오야마 신학교, 아오야마 교회를 선교하고 있는데, 한국 조선에도 우리가 의술하고 교육을 전달할 수 있다. 아, 그랬더니 이제 그걸 유념해서 듣고 있었던 바로 민영익이 이제 되돌아와서, 조선으로 되돌아와서 이제 고종에게 이제 보고를 하는 거예요. 아, 이런 사람을 만났다. 고종 황제에게 보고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근데 마침 무슨 일이 생기냐면 그 민영익 일행단이 돌아오자마자 민영익이 칼에 맞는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그게 뭐냐면은 우정국 총국 그 우정국 그 개소식 때 바로 같이 이 보빙사로 왔었던 민영익과 같이 보빙사로 왔었던 이 일행단 중에 이제 개화파가 있었는데, 그 개화파 김옥균을 비롯해서, 김옥균은 참가하지 않았지만 김옥균을 비롯해서 개화파와 이 수구파 간의 이 갈등으로 인해서 돌아오자마자 바로 이 무슨 사건이 일어나냐면은 그 민영익이 칼에 맞는 사건이 일어나요. 그래서 그 칼에 맞은 민영익을 한국 의술로는, 조선 의술로는 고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절체절명 바로 그 다음 날이면 죽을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고종이 누굴 부르느냐? 알렌 선교사를 부릅니다. 알렌이 의사거든요. 공사이지만 의사예요. 그래서 알렌이 들어와서 민영익을 살려내요. 자, 그 일로 인해서 민영익이 살아납니다. 민영익이 살아나니까 고종이 그러면 미국에 있는 선교사들 중에 의술과 교육자는 받아주겠다. 이렇게 해서 들어온 거야. 그래서 들어온 사람들이 바로 조금 전에 얘기했던 아펜젤러 그리고 스크랜튼 모자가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선교가 이루어진 거죠. 자, 결국은 그래서 그 대표적인 선교사들 4명, 언더우드는 이제 뭘 세우냐면은 나중에 연세대학교를 세우지만 그 이전에 교회를 세우죠. 그게 바로 새문안교회예요. 바로 이 광화문 쪽에 있는 새문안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이제 연세 연희 전문대를 세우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세브란스 병원과 합쳐서 연세대학교를 만들게 되죠. 그러니까 세브란스 병원은 별도로 에이비슨이라고 하는 캐나다 선교사가 합류를 합니다. 합류를 해서 그것도 이제 어떻게 됐냐면, 언더우드가 그 이제 선교 기금을 모집하기 위해서 이제 전국을 돌던 중에 이 캐나다에 가서 이제 강연을 하는데 그 자리에 에이비슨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조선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지금 의술이 뭐 거의 땅이다, 뭐 말도 안 되게 사람이 죽어나가고 있다, 의료 선교사가 필요하다, 이 말을 듣고 에이비슨이 자원을 해서, 그리고 마침 세브란스라고 하는 또 이 독지가가 있어가지고 그 세브란스가 돈을 대고, 그래서 지금의 세브란스 병원이 만들어지게 되고, 그 세브란스 병원의 책임자가 에이비슨이고, 그게 합쳐져서 지금의 연세대학교가 된 겁니다. 그게 이제 언더우드의 이야기고, 스크랜튼의 이야기는, 아펜젤러의 이야기는 좀 전에 했고, 스크랜튼 모자는 그래서 엄마는 이화학당, 그래서 이화여대, 그리고 아들은 교회는 상동교회, 그리고 병원도 세웠죠. 병원도 세워가지고 의료 선교를 하다가 다 이제, 어떤 분들은 이곳에서 사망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본국에서 사망하기도 하고, 또 본국에서 사망했을지라도 이 땅을 잊지 못하고 내 뼈의 절반은 이곳에 묻어다오. 그래서 이곳에 묻혀있는 선교사들이 바로 이곳 양화진 선교사 묘역에 묻혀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공식적으로 알고 있는 유명한 선교사 말고도 2세대, 3세대 선교사들이 계속 들어오는데, 왜냐하면 그 자손들이 영향을 받아서 계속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묻힌, 그 당시에 이제 그 전염병이 많이 돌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묻히게 되는 선교사들도 상당히 있습니다. 특히 남쪽 지방에서 선교 활동을 하던, 전라도, 경상도 지역에서 선교 활동을 하던, 전라도 지역은 또 호주에서 온 선교사들이 꽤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들도 이제 여기서 죽고, 그래서 그들을 기념하는 또 기념 박물관이 또 순천에 가면 기독교 박물관이 있습니다. 거기를 꼭 한번 가서 보시기를 추천을 해드리고, 이 왼쪽은요, 이게 지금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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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잖아요. 이게 지금 고아들이에요. 고아. 고아들. 여기는 65명이 안장이 돼 있는데, 어린이 무덤, 어린이 무덤이 집단적으로 조성이 되었고, 그래서 이제 홀트 아동기금이라고 들어보셨죠? 그 홀트 선교사도 또한 이곳에 묻혀 있거나 영향이 있습니다. 자, 오늘 마침 꽃들이 너무너무, 이건 뭐, 누가 심은 것, 그러니까 갖다 이렇게 헌화한 것도 아닌데 자동으로 이제 묘역에 잘 피어서, 여기 계신 분들이 그나마 위로를 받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이 부활절이 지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부터 140여 년 전 이 땅에는 조선이라고 하는 알려져 있지 않은 땅에 복음을 들고 들어온 선교사들이 그들의 목숨을 여기다 묻고 그 자손들도 여기다 묻혀 있는 그것이 바로 이 양화진 선교사 묘역이에요. 네, 여기 아까 얘기했던 초기 선교사 중에 연세대학교를 세우게 되는 언더우드, 그 언더우드 가족묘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언더우드 일가에 대한 이야기를 여기다 쓰고 있고요. 그 언더우드의 한국 이름을 원두우라고 <laughs> 언더우드니까 원두우, 원두우라고. <laughs> 그의 도착 날짜가 1885년 바로 그 부활절 날입니다. 그래서 그는 연세대학교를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기록에 남기게 되는 인물이고, 그리고 이제 존 토마스 언더우드, 그리고 호레이스 그랜트 언더우드, 그 후손들이죠. 서울에서 출생을 했고, 1917년 19년에 서울에서 출생을 했고, 북장로회, 미국 장로회 선교사로서 충청도 전라도 지역에서 활동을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줌의 재로 이곳에 묻혀 있지만 그들로 인해서 이 한국은 선교 100주년, 100몇십 주년을 맞는, 140주년을 맞는 동양에서 가장 선교가 성공한 그런 국가로서 지금 이름이 남아있죠. 그래서 호러스 홀튼 언더우드가 있고, 그 다음에 존 언더우드이 있네요. 영문으로도 써놨으면 좋았을 텐데 다 한글로만 써있네요. 예. 그래서 연세대학교의 기틀을 놓게 되는 이제 언더우드의 가족묘가 여기에 있습니다. 고마운 사람들이죠. <laughs> 아그네스 데이빗 킴 누굴까요? 민츠, 마리아 박금옥. 네, 우리가 대표적으로 유명한 사람은 알아도 그 다음 세대들은 잘 몰라요. 게일 선교사는 아는데 그 본인인지 아니면 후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메리 리 로건, 구세군, son of Commissioner Mrs. G. French, The Salvation Army, 구세군으로 왔던 분이네요. 네, 그래서 이 양화진이라는 곳이 이 port거든요. 그러니까 배들이 정박할 수 있었던 곳이기 때문에 이곳에 이제 도착한 외국인들, 그들을 위한 묘역이 여기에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다 봤고요. 다시 출발 시작 지점으로 와서 전체를 한번 쭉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쪽에는 아주 열심히 또 설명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이런 시간이 필요하죠. 우리가 그냥 겉껍데기만 알고 있을 게 아니라 직접 현장을 방문해서 얘기를 듣는 것은 아주 소중한 시간들입니다. 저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기념 촬영도 하시고, 네, 그렇습니다. 꼭 필요한 장소가 이 장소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양화진에 위치한 외국인 선교사 묘역을 둘러봤습니다. 여기는 서울입니다.